네, 안녕하세요. 디스트릭트 P의 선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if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if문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 분기를 할 때 쓰이는 명령어인데요. 뭐 조건 분기라고 하면은 뭐 말이 어려워 보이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스위치 첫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요 동작이 나오고 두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요 동작이 나오고, 네, 뭐 요런 조건에 따라서 동작을 달리하는 그런 제어를 하고 싶을 때 쓰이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if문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for문과 if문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숙지를 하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고자 하는 그런 제품은 거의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 명령어 두 개, 그래서 for문과 if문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 바로 학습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if문을 배워볼 건데요. 그래서 해볼 실습으로는 tact 스위치 한 개를 이용해서 이 tact 스위치를 누를 때에만 LED가 점등하는 회로, 또 두 번째 실습으로는 tact 스위치 두 개를 이용해서 두 개의 스위치를 각각 누를 때에만 점등하는 회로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 목표로는 이렇게 tact 스위치를 누를 때에만 LED가 점등하는 회로를 제작해 봄으로써 조건문의 기초를 익혀볼 겁니다. 네, 그래서 우선 tact 스위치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act 스위치는 이렇게 생긴 소자인데요. 이 스위치를 누르는 동안만 양쪽이 연결이 됩니다. 네, tact 스위치는 이렇게 4개의 핀이 있는데요. 이제 스위치를 결선을 하셔서 이용을 하실 때에는 A와 B 혹은 A와 D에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A에 처음 점퍼선을 연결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B나 아니면 D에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혹은 이제 뭐 이렇게 D 쪽에 처음 결선을 하셨다면 A 혹은 C에다 나머지 점퍼선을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근데 이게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헷갈리시면은 그냥 이렇게 대각선을 이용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A와 D, C와 B 이렇게 이제 대각선으로만 연결을 하시면은 문제없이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A와 C 이렇게 연결을 하신다면은 스위치를 누르지 않아도 양쪽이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로서의 의미는 이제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해볼 실습으로는 tact 스위치 한 개를 이용해서 LED를 점등하는 회로를 만들어 볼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 실습에 필요한 물품으로는 아두이노 우노 보드, USB 케이블, 이것은 이제 당연히 있어야 하고, 자, 빨간색 LED, 또 330옴 저항이 한 개씩 필요합니다. 또 tact 스위치가 한 개 당연히 필요하고, 점퍼선은 이번에는 이제 파란색 한 개, 초록색 한 개, 검은색 세 개를 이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회로를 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이제 회로를 이제 결선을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 우선 아두이노의 GND 핀과 브레드보드의 마이너스 요 단자들을 연결을 합니다. 이때는 검은색을 이용을 하고, 아두이노의 12번 핀과 LED의 긴 다리 쪽을 연결을 해줍니다. 자, 또 LED의 짧은 다리와 저항의 한쪽 다리를 연결을 해준 다음 저항의 나머지 한쪽 다리와 breadboard의 마이너스 핀을 연결을 합니다. 또 tact 스위치를 먼저 이렇게 꼽으시고 tact 스위치의 한쪽을 아두이노의 4번 핀과 연결을 합니다. tact 스위치의 나머지 한쪽을 breadboard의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줍니다. 혹시 연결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처음으로 해야 될 것이 아두이노의 GND와 breadboard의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LED를 연결을 해주시는데 LED의 긴 다리가 왼쪽에 오도록 결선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아두이노의 12번 핀과 LED의 긴 다리 쪽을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335옴 저항과 LED의 짧은 다리 쪽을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자, 나머지 저항의 다른 한쪽은 아무데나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자, 검은색 점퍼선을 이용해서 저항의 나머지 한쪽과 breadboard의 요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tact 스위치를 하나 가지고 아무데나 꽂아줍니다. 이때는 좀 여유 있게 해주세요. 다음 실습을 위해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자, tact 스위치의 한쪽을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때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렇게 tact 스위치 요 핀들이 있죠. 요 두 개를 잘 보시고 이쪽에 연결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아두이노의 4번 핀과 연결을 해줍니다. 자, tact 스위치의 다른 한쪽을 breadboard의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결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결선을 완료하셨으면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본문에 올려둔 그 링크를 따라가시면 되는데, 그 실습 4-1에 대한 코드 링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터넷 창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죠. 요거를 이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처음 배우실 때는 직접 보고 타이핑을 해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그렇게 해야 실력이 빨리 늘 수가 있고, 하지만 이제 지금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복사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셨으면은 아두이노를 컴퓨터에 연결을 하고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로드를 완료하셨으면 이렇게 보시면은 스위치를 한번 누를 때마다 LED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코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뭐 int LED pin 12번, 12번 아두이노의 12번 핀을 LED 핀으로 사용을 한다라는 의미고, 자, 스위치 핀은 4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저희가 tact 스위치를 아두이노의 4번에 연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setup에 보시면은 뭐 pin mode, LED pin output, 요거는 이제 지난번에 했었죠. 이제 출력으로 사용을 한다는 것이고, 자, 또 pin mode하고 스위치 핀은 input pull-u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input pull-up은 이제 여러분들 생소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in mode, input pull-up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것은 아두이노의 스위치 핀, 이제 4번 핀이죠. pull-up 저항을 이용한 입력으로 사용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pull-up 저항이 또 뭔가 하면은, 자, 원래 스위치에는 floating point가 되면은 이제 뭐 여기에 전압값을 정확히 읽을 수 없기 때문에 뭐 pull-up 저항이나 pull-down 저항을 장착을 해야 동작이 됩니다. 뭐 여러분들 이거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이유로 장착을 해야 동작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pin mode를 이제 선언을 할 때, 자, input pull-up이라고 선언을 하면은 아두이노 핀 내부에 있는 저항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쓴 것이고, 자, 이때 스위치를 누르면은 스위치 핀 자리에 0V가 입력이 되고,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 평상시에는 5V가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요것을 인지를 해서 LED에 불을 켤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코드를 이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시면은 뭐 if 있고 뭐 digital read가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digital rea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igital read라고 하면은 예전에 이제 digital write는 했었죠. digital write는 어떤 그 아두이노 입출력 핀에 5V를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0V를 출력을 하거나 이렇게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digital read는 이 스위치 핀에 있는 값을 읽어오는 거겠죠. 그래서 스위치 핀의 값이 high인지 low인지 읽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digital read이기 때문에, 네, 디지털이기 때문에 두 값 중 high인지 low인지 하나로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리기를 스위치를 누르면 이 digital read 값이 low가 되고, 스위치를 누르지 않았을 때 평소에는 digital read의 값이 high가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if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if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영어를 할 때 뭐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이죠. 그 말과 아주 동일합니다. C 언어에서도. 자, if하고 요 괄호 안에 조건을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조건이 참이면은 네, 이때 명령어 1이 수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조건이 여기가 참이 아닌 경우에는 명령어 2가 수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f하고 네, 요 조건을 제시했는데 요 조건이 참인 경우에는 명령어 1이 수행이 된 다음에 그냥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조건이 참이 아닌 경우에는 요 else 안에 있는 중괄호 안에 있는 명령어들이 수행이 된 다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조건의 종류에는 이렇게 A 는는 B, 변수 A와 변수 B가 같으면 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그냥 는이 아니라 는 는이라고 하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자, 뭐 A가 B보다 큰 경우는 이게 요게 참이 되겠죠. 네, 그리고 뭐 작거나 같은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여러 가지 조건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 하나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따지는 게 이제 if와 else고, 자, 여러 가지 조건을 사용을 하시고 싶으시면 자, 이렇게 if하고 조건 1, 명령어 1 안에 이제 중괄호 안에 넣고 else 띄고 if 조건 2, 명령어 2 이렇게 놓고, 자, 조건 1, 2 둘 다 아닐 때에는 명령어 3 이런 식으로 이제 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요것은 나중에 이제 센서들을 다룰 때 한번 네, 다뤄보기로 하고, 우선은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게 if문은 기본적으로 조건을 입력을 하는데 조건이 맞으면은 요 if 중괄호 안에 있는 것이 명령어들이 수행이 되고, 조건이 참이 아닌 경우에는 요 else 중괄호 안에 있는 명령어들이 수행이 된다. 요것만 우선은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회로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실 실습 과제로는 자, 저희가 지금 tact 스위치를 4번 핀에 연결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5번 핀으로 바꾸고 네, 버튼을 누르는 동안 불이 켜지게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조금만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자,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경우에는 불이 켜져 있다가 스위치를 누르는 동안 불이 꺼져 있게 한번 바꿔보시는 겁니다. 이것도 살짝만 이제 바꾸시면 됩니다. 다음 실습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tact 스위치 두 개를 이용한 LED 점등 회로입니다. 자, 그래서 필요 물품으로는 자, 이번엔 초록색 LED를 한 개 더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330옴 저항도 당연히 사용을 해야겠죠. LED가 추가가 됐으니까. 자, 그리고 tact 스위치는 두 개. 자, 점퍼선도 네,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파란색 한 개, 초록색 한 개, 검은색 두 개가 추가가 된 겁니다. 네, 그래서 회로를 우선 결선을 해보겠습니다. 자, 회로는 아까 실습 4-1에 네, 요 부분을 더 결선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 아두이노의 13번 핀과 초록 LED의 긴 다리를 추가로 연결을 했고, 또 LED 연결할 때와 똑같습니다. 초록 LED의 짧은 다리와 저항의 한쪽 다리를 연결을 해주시고 저항의 다른 한쪽 다리를 네, breadboard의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줍니다. 또 이제 스위치도 추가로 tact 스위치 한쪽을 아두이노의 5번 핀과 연결을 해주시고 네, tact 스위치의 다른 한쪽을 breadboard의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혹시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 초록색 LED를 연결을 해줍니다. Breadboard에. 자, 초록색 LED도 마찬가지로 긴 다리가 왼쪽에 오도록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초록색 점퍼선을 갖다가 우선 아두이노의 13번 핀에 연결을 해줍니다. 점퍼선의 반대쪽 요 한쪽을 LED의 긴 다리 쪽에 연결을 해줍니다. 330옴 저항을 LED의 짧은 다리 쪽에 연결을 해주고 한쪽은 아무데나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검은색 점퍼선을 이용해서 자, 저항의 요 다른 한쪽 있죠? 다른 한쪽에 연결을 해주고, 자, 그리고 요 반대쪽은 breadboard의 마이너스 쪽, 마이너스 핀들에 연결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tact 스위치를 하나 추가로 breadboard에 달아줍니다. 자, 그리고 tact 스위치의 요 한쪽을 자, 파란색 점퍼선으로 연결을 해준 다음 요것을 이제 아두이노의 5번 핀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tact 스위치의 다른 반대쪽 하나를 breadboard의 마이너스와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결선이 완료된 겁니다. 자, 이제 코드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4-2의 코드를 제가 링크를 걸어둔 것을 들어가시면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셨으면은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업로드가 완료가 되셨으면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저희 원래 처음에 있던 거는 누르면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연결한 거, 역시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누르면. 자, 그러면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은 LED 불이 동시에 들어오죠. 자, 그리고 이제 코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는 아까보다 많이 길어졌죠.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자, 예전에 쓰던 그 LED 핀을 이제 RLED 핀, red LED 핀으로 바꾸고 이제 12번 이렇게 놓고, 자, 초록색 LED는 이제 13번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스위치 하나 더 추가된 것은 이제 5번 이렇게 놨고요. 네, 핀 모드도 이제 유사하게 설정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루프를 보시면은 요쪽은 우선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digital read 스위치 핀 1. 자, 첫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경우에는 빨간색 LED는 high, digital write high 했으니까 빨간색은 켜지고 요 초록색은 low 했으니까 꺼지겠죠. 네, 그리고 요쪽 두 번째 조건 분기를 보시면은 자, 스위치 핀 2를 눌렀을 때, 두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빨간색 LED는 꺼지게 되고 초록색 LED가 켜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누르지 않았을 때는 둘 다 꺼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막 뭐가 요 if문 안에 들은 게 깁니다. 이것을 한번 설명을 우선 드리면은 else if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괄호가 한번 있고 괄호가 한번 있고, 자, 요 괄호 안에는 저희가 처음에 했을 때 스위치 핀 1이 눌렸을 때, 그리고 여기는 스위치 핀 2가 눌렸을 때 요 조건들이 있고, 자, 이렇게 and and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이런 형태죠. 조건문 1, 조건문 2, and and의 형태인데 이렇게 and and라고 하면은 자, 조건 두 개, 요 조건문 1과 조건문 2가 전부 다 참이어야 요 안에 내용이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 말인즉슨 뭔가 하면은 자, 스위치 첫 번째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리고 두 번째 스위치도 눌렀을 때, 스위치를 둘 다 눌렀을 때 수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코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1과 스위치 2가 둘 다 눌렸을 때 digital write하고 자, 빨간색 LED high, 또 초록색 LED high 이렇게 돼 있죠. 둘 다 켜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입력을 하실 때 문장이 너무 길어져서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괄호를 잘 맞춰야 되는데 괄호를 맞출 때 여기를 이제 보시면은 얘와 짝이 되는 괄호를 아두이노 IDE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보시고 괄호를 맞추셔서 조건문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if하고 이번엔 and and가 아니라 이렇게 바 있죠. 요거는 뭔가 하면은 저 엔터키 위에 있는 자, 원화 표시가 있죠. 원화 표시에 shift를 누르고 원화 표시를 두 번 하시면 됩니다. 이 바 두 번. 요걸로 쓴다면 자, 조건문 1, 조건문 2가 둘 중에 하나만 참이어도 if문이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예로 들면은 두 개의 스위치 중에 아무거나 눌렀을 때 이 안에 게 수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조건문 3개를 사용을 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and and를 두 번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이상의 조건문도 결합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조금 이게 어려울 수가 있는데 우선은 아, 이렇게 생긴 게 있구나 기억을 하시고 그 실습 4-1에 했던 거 간단한 조건문 같은 경우만 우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복잡한 조건문은 이제 계속 이제 실습을 저랑 같이 해보시면서 충분히 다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실습 과제도 약간 어려운 것을 준비를 했습니다. 초록색 LED에 연결된 택트 스위치를 누르면은 초록색 LED가 5번 점멸하고 5초 쉬는 동작을 하도록 바꿔보는 겁니다. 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힌트를 드리자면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했던 아두이노 코딩 실습 3이 있죠. 여기에 이제 점멸하는 부분이 있죠. for문 갖다가 점멸을 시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그냥 따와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꼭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if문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if문이 조금 이제 어려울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중요한 명령어니까 잘 배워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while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while문 같은 경우는 저 앞에 두 개, 그 for문과 if문에 비해서는 조금 제 생각에는 중요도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읽을 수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잘 배워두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어머.